안녕하십니까, 신소장입니다. 너무 고수이시거나 뭐 선수 이런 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. 뭐 도움이 안 돼요, 그런 분들한테는. 아시죠? 슬라이스에 대해서 저번에도 얘기했었는데요. 오늘은 또 비슷한 내용이지만 또 다른 게 뭐냐면, 여러분들이 턴을 하는데 굉장히 오해를 한다 그래야 되나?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백스윙을 takeaway를 해서 여기까지 잘 접으셨는데 접고 나서 턴을 해보세요 이러면 이렇게 팔을 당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냥 말 그대로 턴, 몸통이 이렇게 이렇게 도는 느낌이 더 나시면 좋은데 턴을 하시라 그러면 팔을 많이 당기세요. 근데 이렇게 하면 또 당기는 것 같으니까 번쩍 드시는 분도 많아요. 그러니까 모든 스윙을 너무, 너무 팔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. Takeaway, 손목 코킹하고 팔꿈치 잘 접어놨으면 여기서 턴을 하실 때 이 샤프트 방향대로, 지금 이렇게 샤프트 방향이 있죠? 그 방향대로 채를 접어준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백스윙하고 팔꿈치 접고 그 방향대로 접어준다. 이렇게 하면은 스윙하는 플레이어가 느낄 때 굉장히 낮고 뒤로 lay off 된다는 그런 느낌도 가질 수 있는데, 이렇게 하셔야 제대로 몸이 돌 수 있는 그런 무게 배율이 돼서 훨씬 더 도움이 돼요. 눕히면 일어서지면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숙여지게 되고요. 그래서 뒤로 눕히는 느낌. Takeaway 잘 하시고 손목 코킹 잘 하신 다음에 번쩍 들거나 팔로 당겨서 턴을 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채를 뒤로 눕힌다, 눕힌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좀 더 턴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. Takeaway 접어놓고 치고. 슬라이스가 좀 심하거나 아니면 슬라이스 때문에 좀 고민이 많거나 백스윙이 조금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해보신 이렇게 눕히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. 물론 연습장에서 연습도 많이 해보셔야 되고요. 지금까지 백스윙연구소 신소장이었습니다.